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뒤로 빠져야 될 텐데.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멸은 빼야 될 텐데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빼면 골로 가는 거야. 요거까지 먹고, 아 위에까지 먹고 그냥 용을 보자. 그냥 유충을 띄워버리네. 리신 눈치챘으면 빠져야 될 텐데. 하나 먹었네. 뭐야, 일단 공은 빠졌고 유치아도 빠졌어. 저거 밀고 애가 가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안녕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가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1위로 보내. 상대 bottom도 없을 때 빨리 용치러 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그래도 다행히 챙겨 먹었네. 어우, 박스 애들. 위치가 들키긴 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궁을 맞아버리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상대가 무리해야 그나마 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참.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거드라 애쇼진 떴고 추격용 겸 망자가고, 아니면 끝자리 쉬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누가 끌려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더블 킬. 적을
아, 쭉쭉 가면 되는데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일로와.
전장의 지배.
확실히 쇼진이 우디르한테 알맞긴 해. 뭐 이번에 가속 너프 먹었다 했는데 그렇게까지 많은 가속은 필요하지 않거든, 우디르 bottom. 일로와.
전장의
저 뒤에를 잡아야 되는데 말이야.
전설의 추.
거기서 시간이 끌리면 효율 좀 밀어야겠죠. 계속 대치해 거기서. 나 포탑 밀 거야 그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일단 세락 빠졌고 이미 왔는데.
적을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모데가 아직 궁이 안 돌았구나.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GG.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5표야? 5표는 처음 봤는데. 1량 4등, 받은 피해량이 2등. 이거 먹고 저기 밑으로 내려가야겠다. bottom은 어떻게 딴 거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해할 때 상대 칼부나 먹어야겠다. 레드까지 먹기엔 상대 bottom 오니까는. 일로와 무. 너 이혼에는 이미 도망갔어. 이게 조그만한 애들이 이거 스택을 채워줘가지고 무조건 챙기면 좋다던데 요즘. 이 친구 노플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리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 템트리 쓰신 분 보니까는 E를 2개까지 찍고 W 선마하시네. 뭐 아직은 너프 안 먹었지만은 다음 패치에 이 이속 감소가 좀 심하게 되면은 진짜 한 2개 정도만 찍고 그냥 W 선마하는 게 나을 수도 오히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야. 뭐야, 얜 뭐야. 아직 공 없을 텐데 이 친구.
학살 중입니다.
아직 공 없잖아. 상대랑 좀 오래 교전한다 싶으면은 절망 가고, 아니면 그냥 뭐 기동력이 딸린다 그럼 망자 가고.
미쳐 날뛰고
어딜 여기서 도망가려고 해.
적을 처치.
아니 말파 뭐냐고.
더블 킬.
이거 부셔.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못 부시면 코그모를 부셔. 트포 쇼진 불클? 트포 불클 선체는 있긴 한데 해외 쪽에서 일단 트포 불클 붙으면 쎄. 단점 붙어야 쎄. 결국 거드라도 대체 뭐 발번 아니면은 굳이 뭐 뚜벅이나 의미 없어. 거드라를 가든 트포를 가든 일단 머리 한번 콩 찍고 시작해야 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일로와. 너 딱 걸렸어. 너 눈앞에서 그래 빠진 거 봤어.
도저히 막을
쇼진 살라고 jungling 좀 돌았더만 킬 이렇게 들어오네.
전장의 지배자.
잘했났네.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딜량 5등이 이거 별론 듯. <laughs> 뭐라고. 받은 피해량 1등.